나 참여를 진짜 더 이상 못 찾겠네.
아, 네, 저 지금 잠실점에서 근무하고 있고 지금 다름이 아니라 일단.
다렉 보내주셔서 들렀습니다. 혹시 이율님 혹시 이거 말씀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남성 분이셨나요?
저 여자 두 명이에요, 여자. <laughs>
자, 이번 주는 좀 이제 버거운 사건이 없을까 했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굉장히 버거울 수 있네. 강아지 병원비 때문에 PT 재등록 못한다니까 강아지 죽이라는 트레이너. <laughs> 뭘까? 저는 이 센터에 다니던 근 2달 동안 참고 참았으며 점점 선을 넘는 말과 행동이 모욕적이었고 이 일이 공론화되어 저 같은 피해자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읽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뭐란 주먹이야 이 새끼야. 너 씨발 이 새끼는 관리자란 새끼가 나가 이씨. 5월 31일 운동을 하고 싶어 근처 피트니스 센터를 갔습니다. 석촌동에 있는 땡땡 애니입니다. 첫 OT 상담 시 본인이 축구를 했었고 운동을 오래 했던 사람이라 잘해줄 수 있다 하여 PT를 끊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PT를 끊어야 할인된 가격으로 진행할 수 있다면 오늘 안에 무조건 결제를 해야 이 금액이다 라는 식의 말이 금액을 협상하자가 아닌 협박조로 들려 부모님도 탐탁치 않아 하셨지만 운동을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 흔쾌히 대신 수강료를 내셨습니다. 첫 PT 시작할 때부터 반말 플러스 욕설로 시작하며 <laughs> 야 왔어? 야 하나 할 때 내려가는 거야. 자 하나. 아니 씨발년아 그렇게 내려가면 어떡해. 빵대기 좀 들고 막 약간 이렇게 했다는 건가? 부적절한 언행으로 본인의 스타일이 이렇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 이 새끼 운동 병신같이 하네 막 약간 이랬다는 건가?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하고 넘어갔습니다. 네 번째, 지인과 제가 브랜드 있는 옷을 입고 운동을 했습니다. 산지 5년이 넘었고 잘 입지 않은 옷과 신발이라 새로 사는 것보다 있는 것을 돌려 입자라는 생각으로 입고 갔는데 운동하는데 왜 이런 옷이랑 이런 신발을 신네라며 다른 강사들 앞에서 무안하게 만들고 안 입고다는 듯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다른 트레이너 다른 회원들과 같이 흡연을 하는 자리에서 저의 직업을 내리깔며 일이 바빠서 운동을 못 나간 건데 제 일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할 시간이 있어도 안 나온 거다. 그런 식으로 운동할 거면 운동하지 마라. 일 때려쳐라. 다른 일 해라. 나 같으면 안 한다. 너가 노력을 안 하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다. 라는 발언을 계속하여 듣고 있던 가까운 지인이 그만하시라며 말렸고 저는 일단 운동을 계속해야 하며 얼굴을 붉히고 싶지 않아 오히려 제 지인을 말렸습니다. 제 지인은 땡땡땡 트레이너와는 다른 강사님께 PT를 받고 있습니다. 제 지인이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담당 PT 강사님의 말대로 운동하며 하루에 3시간씩 매일매일 운동을 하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백날 저렇게 운동해봤자 안 빠진다. 아, 제 운동 저거 하는 거 잘못됐어. 라며 저 트레이너가 잘못 가르친다라는 식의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게 트레이너끼리 견제를 했다는 건가요? 내 자기 PT를 뭐 뺏어가기라도 했었나? 제 지인 담당 트레이너님이 땡땡 트레이너에게 본인의 회원을 넘겨받으면 안 되냐는 식의 말을 했다며 저에게 말했습니다. 설령 본인들끼리 그런 얘기가 오갔다고 하는데 그걸 회원에게 전달하는 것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제 지인 두 명이 같은 본센터를 다니는데 호구조사하는 듯이 사적인 걸 자꾸 캐물었습니다. A 지인의 차가 리스냐 렌트냐, 월급은 B 지인이 제일 잘 벌지 않냐, 타인의 사적인 질문 많이 하였습니다. 저녁 PT를 받던 와중 뜬금없이 제 직업에 대해 얘기하며 제 직업을 비하하고 어쩌고저쩌고 이건 아까 했던 말이죠.
한남척살단 3000원 땅튜브 절대로 사랑해.
아, 감사합니다.
씨발야 닉네임 아니 주소 안 바꿔? 저에게 PT 연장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제가 저희 집 강아지가 노견이라 한 달에 100만원 이상씩 병원비가 들고 있어서 당장은 어려울 것 같다고 좋게 돌려 말했습니다. 그러자 능력이 안 되면 강아지를 키우지 말아라. 강아지 다 죽여라. 라며 제가 14년간 키우던 반려견에 대해 모욕을 퍼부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면은 이거 진짜야 뭐야? 이거 진짜 레전드인데. 아니 좀 버겁네. 제 지인이 2년 전에 사고가 나 크게 다쳐 죽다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몸을 쓰는 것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땡땡땡 트레이너는 그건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뇌가 아픈 거야. 너 그 의지박약이다. 라는 듯이 사람들 앞에서 크게 말했고 제 지인은 그것이 기분 나빠했지만 제가 불편할까 별말하지 않았습니다. 제 지인의 뒷담화를 수도 없이 저에게 했습니다. 에이 진짜 이거 트레이너 이거 좀 버거운데 진짜면. 야 네가 강아지 키우는데 트레이너한테 저 소리 들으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럼 님 어머니는 70년산이니까 <laughs> 아 농담. <laughs> 아무튼 일요일에 운동 못하는 이유에 대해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워크숍 있대. 나 헬스에서 워크숍 있어요. 저는 그냥 지나가는 말로 워크숍 가기 싫다라고 하였고 거기서 땡땡땡 트레이너는 사회부 적응자냐 왜 이렇게 어리냐 라는 식의 말을 하며 기분을 나쁘게 하였습니다. PT 연장을 하는 것 이번에도 부모님 도움 받아야 하냐면서 저희 부모님을 걸고 넘어졌고 그 말 속에 저희 부모님의 능력을 판단하고 비하하는 말을 제가 참다 오늘 운동 더 이상 못하겠다 했습니다. 나 운동 더 이상 못하겠어요. 그러자 제가 PT를 받았다는 사인지에 사인하라는 걸 하는 걸 본인이 제 서명란에 제 이름을 적으며 대신 설명을 하였고 예. 근데 이거는 사인하는 게 맞지 않아? 응? 뭐 어쨌든 나 오늘 운동 더 못하겠어요 이러면은 어쨌든 그 사람도 시간 낸 거니까 본인이 하는 말은 다 운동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니 기분 나쁘게 듣지 말라는 식의 가스라이팅 발언을 했습니다. 땡땡땡 트레이너는 PT 하는 동안 지각을 수도 없이 했대. 몇 번 늦은 것 가지고 째째하게 왜 그러냐 식이며 늦은 만큼 더 하면 되는 거 아니냐며 본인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사과하지 않고 넘어가시는 식이었습니다. 아니 이거 사실이면 이거 몸에 문신이나 금목걸이 있는지 확인부터 해봐야겠는데 자기도 뇌물 주는 손님에게 더 잘해주고 싶다라며 손님을 차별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선물을 바쳐라 이건가? PT 시간을 기억 못하고 이중으로 스케줄을 잡고 <laughs> 기억 못하고서 또 잡은 거야 다른 사람을? 상대 손님이 생겼다면 스케줄 변동이 자주 심했습니다. 본인이 갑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본인이 갑인 것 마냥 카톡이 왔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려서 화가 나네요. 매일 사과해도 모자랄 판에. 이런 버거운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어떻게 생각하냐 너는? 이거 만약에 사실이라면 사실 확인을 해야겠지만 근데 나는 오히려 지금 트레이너분들이 이걸 보고 있다면 거기서 오히려 더 친절하고 기본만 지켜도 더 뛰어나 보인대. 그런 사람들이 많은 그런 업계면은 나도 오히려 나는 그 헬스장에서 깍듯하고 어떤 지점 같은 경우에 막 현금이랑 카드 결제나 이런 거 가격 차등 없고 카드도 괜찮습니다 막 이런 데 보면 오히려 더 잘해주고 싶더라고. 아 여기 진짜 개념인데 이런 데가 잘 돼야지 이런 생각이 나는데 좀 양아치 같은 새끼들 있다? 그러면 씨발 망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단 당사자분한테는 제가 DM을 보내본 상태입니다.
다렉 보내주셔서 들렀습니다. 혹시 이율님 혹시 그 여성분인가? 글 쓰셨던? 아, 맞아요? 아니 혹시 근데 그 자세한 내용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거 말씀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아, 남성분이셨나요?
저 여자 두 명이에요, 여자. <laughs>
두 명이요? 무슨 소리시지?
아, 그 지인이라는 사람이 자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인 A. 그리고 제가 이 일 당사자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운동을 좀 좋아하시는 분이신가, 원래?
네네. 네, 원래 제가 운동했었어요.
아, 오케이. 여기에 지금 나온 글들을 보면 모티 상담 시에 이제 그분께서 본인을 소개하실 때 이제 막 축구를 했었고 운동을 오래 했던 사람이라서 잘해줄 수 있다 해서 PT를 좀 끊으세요 뭐 이렇게 좀 꼬셨던 게 사실인가요?
네, 맞아요. 자기는 그 운동, 아니, 예전에 운동했던 사람이라 약간 훈련처럼 한다고 해가지고, 저도 좀 빡세게 운동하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그 말에 약간 혹해서 한 거예요.
근데 첫 PT 할 때부터 반말하고 뭐 욕설을 섞어서 했다는데 약간 예시를 들면 약간 어떤 식으로 하셨나요?
처음에는 안 했고, 아니에요. 처음부터 했어요.
약간
처음부터 했는데, 그냥 약간, 그냥 요자만 없이 약간, 그냥 하는 거 있잖아요.
커비 2000원 축구부 출신이면 하계주짝 영민엠이 더 잘 가르칠 듯.
한 번 더, 막 이러면서 약간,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지.
뭐야. 숫자 셀 때는 뭐 반말할 수도 있지.
네네.
아, 그거랑 또 뭐가 있을까요? 반말이나 욕설.
욕설은 그때는 안 했어요. 초반에는 안 하고 이제 중간중간 제가 처음에는 이제 저도 운동하면서 이제 힘드니까 제가 씨발 이러니까 제가 씨발을 했어요. 힘들어서. 근데 그때부터 이 사람도 이제 <laughs> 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 사람도 약간 제가 장난스러웠는지 이제 계속 반말을 하면서 본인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욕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네. 아, 그냥, 아니, 본인한테 욕을 했다기보다 그냥, 빨리 해, 씨발, 뭐 약간 이렇게?
응. 네네네네.
아, 더 들어, 씨발려나, 뭐 약간 이렇게는 안 하고.
아, 그러진 않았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옷은 왜 또 그런 거 입고 왔냐 하면서, 근데 그때 당시 입었던 옷이 뭐였죠?
그냥 막 약간 발렌시아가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 입고 운동할 때, 아니, 뭐,
좀 비싼 네. 뭘 그런 거 입고 운동하냐, 명품 입고 운동하는 새끼들 진짜 극혐이라고요. 약간 이러면서.
아, 그때는 좀 약간 좀 친해진 사이였나?
네, 좀 친해졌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선을 안 넘는, 저는 이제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아, 그때
그 불화 일으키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참고 넘겼어요, 그냥.
이게 많으신가?
그러니까 옷을 있잖아요. 이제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예전에 사놨던 옷이에요.
응.
이제 몇 년 전에. 근데 이거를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옛날에 사놨던 옷인데 이제 또 사기가 이제 돈이 아깝잖아요. 다른 새 옷을 몇만 원이라도 더 주고 사기가 아까워서 그냥 예전에 샀던 옷을 입었던 거예요.
사놓고 잘 안 입었던 거를.
응, 응.
아, 그 뭐, 짭인가요?
네. 아니, 짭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짭은 안 입어요.
아, 짭은 안 입는데 약간 소신 확실하시네.
네.
아, 막 그러면서 근데 또 무슨 일을 하시길래 일이 바빠서 운동 못 나갔는데 야, 너 씨, 어?
네. 저 미용실 이제 제가 스텝이거든요.
너 헬스 에.
네, 이제 그런 걸로도 이제 약간 막 돈적으로도 이제 보는 게 있잖아요. 솔직히 미용실 스텝이 많이 못 버니까.
아, 그런 식으로. 그래서 막, 어? 그런 식으로 운동할 거면 하지 마라 하면서 일 때려쳐라 하면서, 어? 할 시간 있어도 너 안 나온 거잖아.
네네.
어? 아니 지금 댓글에 아니 그래서 남자예요 여자예요 하는데 여자분 맞으시다고 합니다.
여자예요, 여자, 여자. 네.
원래 조금 목소리가 굵으셨던 같은 헬스장에서 근무하시는 분을 이제 약간 깠다, 이것도 사실인가요?
네네.
약간 이간질 느낌으로 견제를 한, 아, 저 새끼 저렇게 운동하면 안 되는데 약간 이렇게.
어, 그것도 있고, 그, 제 지금 자고 있다는 지인 A 있잖아요. 그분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인데, 그분은 약간 재활이랑 이런, 뭐라 해야 되지? 무게를 안 치세요, 잘.
아,
그러니까 여자분이셔서 여리여리 하시거든요. 근데 저한테 막, 운동하기 싫으면 재활하러 가라고 저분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고, 그리고, 어, 그 A가 그 선생님이 해준 대로 항상 3시간씩 이렇게 운동을 했어요.
장 특전사 출신이면요 디디귿 특전사 정신을 이어받아 트레이닝하겠대 디디귿.
두세 시간씩. 근데 이제 살이 안 빠지는 거 보고, 아니, 살이 이제 저렇게 백날에서 안 된다. 이제 저분이 가르쳐 주신 대로 했는데 저렇게 백날에서 안 된다고. 그렇게도 얘기하고, 그 트레이너가 저한테 제가 이제 PT 할 때 그 지인 A한테도 같이 운동하자고 이렇게 했었어요.
예.
이제 V 스쿼트 같이 돌아가면서 하자고 자기가 봐주겠다고. 근데 지인 A는 아, 좀 그렇다고 자기는 이제 빠지겠다 했는데도 이제 같이 하자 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아, 무슨 얘기를 하려다 여기 이게 나왔지? 아, 그렇게 이제 하는, 아니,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이제 그 트레이너 다른 분, 지인 A의 트레이너 분이 지인 A 데려갈 생각, 아니, 그러니까 가르칠 생각을 없냐고 말을 했대요.
천천히 생각하세요.
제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근데 이제 그거를 저한테 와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이 말을 해준 거예요. 지인 A한테 가서 말한 게 아니고. 그러면서 자기도 근데 저 지인 A를 받기 싫다. 싸울 게 뻔하다 이러면서 자기가 가르치면은 둘이 진짜 막 싸울 것 같다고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오케이. 그럼 그건 거기까지 듣고, 제일 중요한 그 강아지가 노견이라서 한 달에 100만 원 이상씩 병원비가 들고 있어가지고 PT 연장은 힘들 것 같다. 그러니까 그분께서 이제 영업을 해야 되니까 아, 더해 막 그러다가 야, 능력이 안 되면 강아지를 키우지 마. 강아지를 다 죽여라라고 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인지 약간 어떤 식으로 말했나요?
네. 사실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강아지를 죽여라라고 말했다는 게.
아니, 능력 없으면 강아지를 키우지 말아야지. 강아지 다 죽여버려 이렇게.
아, 진짜?
네. 저랑 담배 피면서.
아, 강아지 다 죽여버려요. 아, 그건
이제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장난을 되게, 장난이 있어요. 그렇게 막 말하는. 그러니까 남들이 들었을 때 장난이 아닌? 네. 그런 말을 잘 해요.
아니 근데 말, 아, 그러니까 약간 그거지.
네. 근데 이제 주인 입장으로서는 이제 기분이 너무 안 좋잖아요. 네, 근데 저는 말했듯이 제가 진짜 불화를 진짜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그때도 그냥 넘겼어요. 그냥 기분이 나쁜데 저 혼자 엘리베이터로 그냥 갔어요. 그냥 무시하고.
불화.
네.
아, 나도 불알이라는 줄 알고.
네, 불화, 아니, 불화.
네.
아, 네네.
제가 교정하고 있어 가지고. <laughs>
네. 아, 능력이 안 되면 강아지 키우지 말아야지. 아, 그냥 강아지 다 죽여버려. 뭐 이런 식으로 말했대.
네네네네.
예. 아, 그러면은 어쨌든 그렇게 말한 게 그러면 100% 지금 사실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 제가 그 아까 캡처본 보내드렸듯이 이제 인정하는 내용이 있었잖아요.
예. 그게 다 사실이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녹화할 생각을 이제 못 하고 갑자기 걔도 그 얘기가 튀어나오니까 저도 녹화할 생각을 못한 거예요. <clears throat>
아, 그럼 결론적으로는 헬스장 다니면서 이제 뭐, 응? 반말도 듣고, 응?
네.
처음에 이제 반말, 조금 이제 좀 가까워지니까 욕설도 좀 하고, 근데 <laughs> 본인도 일단 한 거잖아요. 그 사람한테 한 건 아니지만 그분도 율님한테 한 건 아니잖아요.
네.
그거는.
그죠?
근데 어쨌든 그 돈 낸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제 좀 기분이 나빴었다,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리고 그의 그 어떤 그러니까 그리고 본인이 갑이래요. 네, 그래서 이제 제 지인 A가 그걸 듣고 너무 화가 나 가지고 "어떻게 이게 갑을 관계가 될 수가 있냐. 나는 돈을 주고 너한테 너의 능력을 사는 건데 이거는 동등한 관계지 않냐."라고 하는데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이름이 뭐, 이름이 김갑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나는 갑이고, 어? 너는 유리야. 약간 이거를 이제 제가 잘못 들었, 아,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예. 근데 이제 그리고서 이제 내가 하는 말은 너 운동 잘 되라고 하는 말이 약간 뭐 이랬던 게 이제 기분이 나빴대.
네, 맞아요. 지금까지는 이제 얘기를 안 했어요. 지금 몇 번 받았을 때까지는. 이제 기분 나쁜 걸 숨기고 있다가 이제 왜냐면 저도 이 사람한테 계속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는 이런 생각을 못 하다가 그 하루 만에 이제 다 일이 터진 거예요. 그 30분 동안, 아니 PT 38분 했어요. 근데 그동안 이제 운동도 진짜 쪼끔밖에 안 하면서 이제 말을 계속한 거예요. 이제 "너네 중에 누가 제일 돈 많이 벌지 않느냐. 걔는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있다. 너는 이렇게 살아서 백날 아니 백날 해 봐야 못 번다."라고 하고 약간 38분 동안 사람을 계속 깎아내리면서 "왜 기분 나쁘냐." 이래서 제가 "기분 나쁘다." 했어요. 그러면서 계속 했어요, 운동을. 근데 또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사람 계속 기분이 나쁘게. 그래서 제가 이제는 못 참겠다 해서 "저 오늘은 진짜 못 하겠다. 저 가겠다. 기분 나쁘니까 가겠다." 해서 이제 내려갔는데 환불이 하고 싶은 거예요.
아, 이제 더 이상 얘한테 받고 싶지가 않대.
그래서 네. 네, 더 이상 이제 이 사람한테 받다가는 이제 막 너무 화가 나가지고 다시 올라왔어요, 환불해 달라고. 근데 이 사람이 제 사인지에다가 사인을 하고 환불받을 게 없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할인받아서 네, 남은 거를 해 봐도 이제 환불받을 게 없다. 20회 중에 제가 11 회밖에 안 했거든요. 근데 그 남은 9 회는 이제 제가 할인받아서 한 거라 이렇게 해 봐도 이제 할인받을 게 없다, 아니 환불받을 게 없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결국에는 이제 다 환불은 받으신 거죠, 그 업체 측에서.
네, 환불은 받았는데 이제 피해 보상에 대해서 저희가 합의서를 썼는데 이 사람이 또 카톡이 왔어요. 합의서에 나 땡땡땡은 이율 회원에게 정신적 피해 보상 및 세션 카드에 대리 서명한 것을 금전적 보상으로 제가 100만 원만 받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100만 원을 보상할 것을 합의합니다. 금 100만 원은 월급날인 8월 15일에 피해자 이율에게 지급할 것을 약속합니다. 네, 이를 어길 시 민형사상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보복도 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거를 이제 사인을 했어요. 지장을 찍었고 근데 이 다음 새벽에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또 새벽에.
아, 그 아까 댓글에 있던 막 새벽에 연락 왔는데 뭐 아직 정신 못 차렸다며, 어? 화난데 약간 그,
아, 네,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연락이 새벽 이제 1시, 그러니까 8월 9일 1시 50분에 온 거예요. 회원님 안녕하세요. 합의서에 특약을 넣고자 연락드립니다. 추가 계약 조항. 계약 조항.
예.
1번 합의금을 지급할 시 즉시 SNS에 올라온 모든 게시물을 내리고 추가로 올리지 않는다.
음,
인터넷 오프라인 포함. 2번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글을 올려준다. 3번 게시물을 공유한 사람들에게 글을 내려달라고 할 것을 요구한다. 4번 양 당사자는 해당 합의건에 관련해서는 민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기로 한다. 를 추가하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합의서 원본을 복사해서 저에게 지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미안하다는 사람의 그걸까요? 그거로 보이세요?
아,
계속 죄송하다고 얘기를 하고 했었으면은 저도 이제 생각을 해봤겠지만은 그런 내용이 일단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새벽에 연락 온 게 일단 예의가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두 분이? 대충?
저는 20 후반이고 그 트레이너분은 20 중반이세요.
네. 아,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분께서 이제 그 회사 측에서 내려온 게 아닐까. 야, 그런 거 추가해야 될 것 같아. 약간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를 이제 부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지 않아요? 누가 봐도?
아니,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근데 그분이 이제 까라고 하니까 깐 걸 수도 있고, 합의할 때 그런 거 적었어야지. 이거 빨리 너 추가해, 이 새끼야. 약간 이랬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제가 만나서 이제 사과받은 이후에는 약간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그냥 미안하다고 하는 거? 그 글을 올린 거에 대한? 그래서 약간 너무 예의 없이 새벽에 이런 카톡을 보낸 거지 않아요? 보낸 거 같아가지고 제가 분해서 진짜 그냥 왔어요. 유튜브 채널로.
아, 그것 때문에 지금 화나서 여기까지 오신 건데.
네네네.
아, 오케이. 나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네.
그분께서 100번 1000번 잘못한 거 맞아. 근데 이제 뭐 욕설한 것까지는 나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왜냐면 이제 율님께서 먼저 편하게 운동하다가 스쿼트 올라가다가 아 씨발! 뭐 이렇게 하셨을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씨발 힘들어. 약간 이렇게. 그래서 <laughs> 뭘 여자 의견이야 이 새끼가. <laughs> 아무튼 어? 아, 그거까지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아, 욕설에 대한 거는 좀, 네, 좀, 이제 뭐, 예.
들어보니까 그냥 다 적으시려고 해서 그냥 적으신 거잖아요, 그거는.
네, 맞죠, 맞죠. 다 적으려고 해가지고 이제, 네.
근데 이제 강아지 그냥 죽여버려. 이거는 이제 좀 내가 봐도 그건 선 넘었대.
그죠.
아무리 장난식으로 말했더라도 당사자가 기분 나쁘면은 나쁜 거지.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어쨌든 그건 이제 실패한 장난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책임을 졌다고 보고, 좀 그분께서도 이번 기회에 좀 자중하고 앞으로는 이제 회원들한테 그런 실없는 말, 그런 말을 안 했으면 좋겠네요.
음.
율님도 그걸 원하시잖아요.
아, 그걸 원하죠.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당사자를 통해서 알아본 이번 사건 좀 더 딥하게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케이. 네. 이런 내막이 버겁네요. 딥하게 들어보니까 그분 이제 잘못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부분도 있긴 하네. 뭐 욕설이라든지 약간 이런 거. 정승빈 안녕하세요. 저 당사자인데? 맞아? 아니 뭐 여기 정모 하는 거야? 아니잖아. 이 새끼 그 채널 이 새끼 이거 닉네임 바꾼 건지 확인해야겠대. 가입한 날짜 2021년. 어? 진짠가? 나 참여를 진짜 더 이상 못 찾겠네. 씨발 구라 같은데? 저거 보니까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굳이. 임정은 바킬레스 근데 진짜 정리하느라 적당히 해야지 땅튜브까지 나오네? 아니 좀 궁금한데 진짠가? 땅투속 땅투속 신나하느라 나도 하면 속아본데 이 씨발 기분 나쁘니까 너부터 나가. 아니 기다리라고 딛고 까는 중이라고. <laughs> 아니 여기서도 반말을.
아, 네, 저 지금 잠실점에서 근무하고 있고 지금 다름이 아니라 일단 제가 이거 말하기 전에 앞서서 일단 동종업계 분들한테 되게 죄송하다고 말씀을 좀 전하고 싶고요.
아 좀 들어볼게요. 네네.
근데 이게 사실 대부분 댓글을 보면 한쪽 의견만 듣고 이제 모든 걸 다 이제 확정 지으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그쪽이랑 합의를 하면서 저희 집 주소가 노출이 돼서 이제 이게 저희 어머니나 이제 저한테 좀 피해가 올까 봐 사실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유튜브까지 올라가면 저는 이게 진짜 너무 사태가 심각해질 것 같았었는데 이게 막상 올라와가지고 제가 이제 땅튜브님이 질문해 주시는 거에 제가 좀 답변을 하겠습니다. 원래 평상시에도 좀 자주 봤었어가지고
아 평상시에도 좀 봤다. 오케이.
그 땅튜브님 혹시 그 SNS
와 씨발 땅튜브 구독자라 욕을 잘해 이 새끼가. 아니 지금 그 친구 A분이랑 율님이랑은 뭐 어떤 사이신가요? 뭐 친구분이신가요? 아니면은 뭔가 약간 아 애인.
애인이에요. 만나는 사이예요. 협박이라고 하셨는데 그 와중에서 저희가 위협을 가했나요, 혹시?
네. 네.
저희가 뭐 손을 들여서 그리고 그 옆 점장님 계셨죠?
아니, 가해 쪽 요구 얼마나 하고 아니 또 때린다고. 네, 점장님 계셨죠.
그 점장님이 중간에서 제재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충분히.
환불 받을 거 있다고 했어 없다고 했어 그것만 얘기해 이 새끼야. 그럼 무슨 생각으로 같이 간 건데요?
네, 처음에는
환불을 안 해준다고 하면 이 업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내가 아는 오빠가 트레이너니까 데리고 가가지고 환불 규정이 이게 맞냐 따질 수가 있겠지. 근데 환불을 해준다는데 왜 데리고 가냐고. 인스타에다가 고로시 하셨죠? 그럼 저도 이율님 얼굴하고 이거 다 유튜브에다 고로시 하면 되는 거죠. 법이고 나발이고 그냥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여론전에서 이기면 이기는 거잖아. 그럼 저도 이제 이율님하고 이율님 여자친구인지 뭔지 하고 유튜브에다가 내일 올릴게요. 제가 지금 작업하면 한 5시간 안에 작업하거든요. 내일 아침에 올리면 되죠.
4시간 너무 이르다. 어? 24시간 드려야지. 48시간이나.
돼요 안 돼요? 그것만 빨리 얘기해.
천천히 하세요. 작전 회의 타임. 자, 노래 좀 듣고 있겠습니다. 오늘 떡밥 맛있네. 난 몰라. <laughs> 지금부터 서로 죽고 죽여라.